안녕하세요. 꽃순이네 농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가 에거서스 보레. 계절이 바뀌니까 에거서스 보레가 요렇게 예쁜 색상으로 피었어요. 아우, 너무너무 예쁘죠? 와, 에거서스 보레. 진짜 제가 지금 물 주다가 탄성을 질렀어요. 너무너무 예뻐서. 와우, 이 모습 보려고 1년 내내 고생한 거. <laughs> 정말 예쁘죠? 아, 진짜 진짜 예뻐요. 그리고 얘가 지금 거의 주먹만하게 폈어요. 주먹만하게. 여기 이렇게 햇살을 받아도 이쁘죠? 지금 넘어가는 해인데, 아, 정말 정말 예뻐요. 햇살을 받아도 예뻐요. 너무너무 예뻐요. 이 아이는 지아릴란2. 아, 여전히 예뻐요. 정말 예쁘죠? 요거는 골드잎의 써니 딜라이트. 이야, 써니 딜라이트도 이렇게 예뻐요. 써니 딜라이트가 요게 색깔이 조금 카메라에는 조금 진하게 나왔네요. 약간 주홍색이에요. 주홍색. 요거는 매드펄 화이트. 아우, 화경이 정말 크고 겹도 상당한 데다가 이게 꽃 하나가 뭐라고 말을 해야 되지? 아주 백색으로 깨끗해가지고, 아이고 정말 이쁘다 이뻐. 아, 예뻐요. 이쁘다 소리밖에 안 나와요. 정말 고급져요. 매드펄 화이트. 요 아이는 오솔렘인데 아직도 2주차인데 꽃이 아직도 이렇게 싱싱해요. 아, 예뻐요. 요거는 수블라섬. 요 수블라섬도 이렇게 상당히 이쁘죠? 꽃볼이 커요. 그리고 몸집은 작고, 얘도 여름에 꽃 펴줬어요. 요 아이는 지니린 피오나. 요거 지금 송겨울 요렇게 물들어서 나오네요. 아직 더 붉게 안 드네요. 요 아이는 베리베리 스페셜. 이쁘죠? 얘도 겹이 아주 상당해요. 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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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겹. 우와, 정말 이뻐요. 요 아이는 미미. 색이요. 얘는 살문색인데 굉장히 밝은 살문색?
아, 예뻐요. 아우, 색깔 골드잎에 정말 예뻐요. 꽃 잘 피고 미미도 아유 여름도 잘 안 타고 얘 진짜 예뻐요. 화사해요. 요 아이는 라라 하모니. 너무너무 예쁘죠? 아, 라라 하모니 정말 예뻐요. 정말 아, 진핑크로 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피지? 아, 정말 이뻐요. 그 투톤으로 솔메이트가 이렇게 이쁘게 폈어요. 솔메이트는 정말 실물이 훨씬 훨씬 예뻐요. 와, 실물 보면 와 소리가 나오거든요. 엄청 고급지거든요. 요 아이는 모드닝. 모드닝도 너무 예쁘죠. 정말 예뻐요. 드디어 제가 좋아하는 끝순이가 이렇게 만개했어요. 너무너무 예쁜 끝순이랍니다. 끝순이, 아, 너무 예쁘다. 얘는 빛나빛. 아, 진짜 예쁘다. 예뻐요, 빛나빛. 아, 지는 해에 찍는 것도 정말 이쁘네요. 요 아이는 마담리 선샤인. 얘는 아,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꽃송이는 분명 작은데 겹이 상당히 도톰하고 색깔도 투톤으로 이렇게 다 피면 안에 흰색, 바깥에 쪽은 핑크로 물들어서 정말 그라데이션 만들어 놓은 것 같다 그럴까? 정말 고급지고 이뻐요, 이 아이. 아, 마담리 선샤인입니다. 드디어 달 보드레가 피었네요. 아이고, 꽃송이가 지금 한 10개가 올라오나 보다. 아, 예쁘다, 예뻐. 요게 솔메이트. 요게 솔메이트예요. 아, 정말 예쁘죠? 아, 솔메이트랍니다. 요게 미미. 미미 요렇게 찍어봤어요. 미미 상당히 이쁘죠? 색깔도 이쁘고 색상이 정말 아, 연한 살몬색? 아니, 좀 진한 살몬색? 아, 모르겠다. 아무튼 이쁘다. 요 아이는 리그 비로알. 아, 리그 비로알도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아, 예쁘다. 와, 핑크 판도라. 아이고, 예뻐요. 핑크 판도라. 너무 예뻐요.
요 아이는 송살구. 와, 햇살에 비치는 이 송살구도 너무너무 이쁘네요. 정말 이뻐요, 송살구. 투톤으로 피는 이 아이는 마틸다. 마틸다는 얘는 지금 아직 못 다 폈는데 완보를 이루면 얘도 정말 아름다워요. 아우, 이게 분홍에 하얀색에 이렇게 투톤으로 펴서 정말 예뻐요. 아, 요거 엘모네일. 엘모네엔. 아, 정말 예쁘다. 엘모네엔. 아이고. 아이고, 잎도 이게 말발굽이 선명한 게 얘 진짜 예뻐요. 아우, 예뻐. 요 아이는 별빛들이 참, 아, 뭐라 그래야 돼. 살몬색과 분홍색이 거의 주를 이룬다고 보면은 이 별빛 드림과 오렌지 마멀레이드 이런 아이들은 요 진짜 오렌지빛이에요. 아우, 예쁜 오렌지빛. 아이고, 예쁘다. 요 아이 보세요. 요 아이는 빌스잼. 아, 빌스잼도 정말 이쁘죠. 분홍색과 연분홍색의 조화. 예, 핑크빛과 연핑크의 조화. 정말 예뻐요, 빌스잼. 여기 알사탕 데니스 그냥 지나갈 수 없죠? 여기는 알사탕 데니스랍니다. 리조이스 블라섬 너무너무 예뻐요. 리조이스 블라섬 뭐 예쁜 거 두말하면 잔소리. 너무너무 예뻐요. 요 아이는 약간 핑크핑크? 연핑크? 얘는 리뉴 블라섬. 얘는 리뉴 블라섬이랍니다. 요 아이는 깨순이 선셋. 아, 얘 꽃 욕심 많네요. 아직 어린데 그냥 여기저기서 꽃대가 아이고 엄청 올라오네요. 마무리도 에거서스 보레로. 아, 이렇게 이쁘게. 아, 정말 예쁘다. 예쁘다, 예뻐. 에거서스 보레 함께 감상해요. 너무너무 예쁘게 폈어요. 에거서스 보레가. 아, 예쁘다, 예뻐.